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스겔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그리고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반역하는 족속 중에 거주하는도다. 그들은 볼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들을 귀가 있어도 듣지 아니하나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라. 인자야, 너는 포로의 행장을 꾸리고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끌려가라. 내가 내 처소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을 그들이 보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혹 생각이 있으리라. 십사 절입니다. 내가 그 호위하는 자와 부대들을 다 사방으로 흩고 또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내가 그들을 이방인 가운데로 흩으며 여러 나라 가운데에 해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그러나 내가 그중 몇 사람을 남겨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서 벗어나게 하여 그들이 이르는 이방인 가운데에서 자기의 모든 일을 자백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한량없는 사랑과 넉넉하신 자비로 불러주셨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여 주님과 더욱 깊은 교제를 누리시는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심판을 경고하시면서요, 그 심판 안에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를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앞전에 나오는 에스겔 본문들을 통하여서요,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는 죄, 하나님과 동시에 우상을 사랑하는 그 죄의 결과가 얼마나 파괴적인지를 들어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씩 하나씩 우상들을 허용했지요. 왜 그랬을까요? 그 우상들은 처음에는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더 자유롭고 즐겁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았고요. 또 그 삶을 더 안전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 보였기 때문입니다. 아주 매력적이고 우리의 마음이 쏠릴 법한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그런 우상들을 허용하는 것이, 은근슬쩍 내 마음 가운데에 우상을 놓는 것이 우리의 마음을 얼마나 순식간에 굳게 만들어 버리는지 모릅니다. 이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야, 네가 반역하는 족속 중에 거주하는도다. 그들은 볼 눈이 있어도 보지 아니하고 들을 귀가 있어도 듣지 아니하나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우상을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얼마나 딱딱해져 있는지요. 그들이 볼 수 있는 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않습니다. 들을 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장 적나라한 그들의 패역한 모습은 보지도 않은 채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것을 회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껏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들으면서도 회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요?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에스겔, 에스겔의 모습을 통하여서 그들이 어떻게 패망할지를 직접 보여주십니다. 듣기만 하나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과 심판의 경고를 눈에 보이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 에스겔의 모습을 마치 포로와 같이 만드시는데요, 에스겔로 하여금 끌려가는 포로의 행장을 꾸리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포로되어 가는 자처럼 행하게 만드십니다. 그것도 밤이 아니라 한낮에 이 모든 일을 행하여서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그 에스겔의 모습을, 그 처참한 모습을 보게 만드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에스겔을 통하여서 유다의 마지막이 어떻게 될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에스겔은 한낮에 포로 행색을 하며 끌려가는 모습을 취했지만 유다 백성들은 곧 한밤중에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었습니다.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는 위장한 채로 신하들과 함께 도망치지만 올무에 걸려서 바벨론으로 끌려가 죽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어떻게 될까요? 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이방인 가운데로 흩으며 여러 나라 가운데 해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남유다는 이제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요, 이스라엘 이방, 이방인 가운데 흩어지고 여러 나라 중으로 헤쳐집니다. 이 말은 즉 유다가 멸망한다는 얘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유다에는요 특별한 약속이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내용인데요. 하나님은 다윗의 왕조를 영원히 견고하게 할 것이라고 약속하셨고, 가나안 땅에 견고하게 그들을 심어서 더 거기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지 않게끔, 포로, 포로가 되지 않게끔 만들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니 이것이 무슨 일이지요?
유다가 망합니다. 다윗의 왕조가 망합니다. 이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지 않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의 죄가 너무나도 심각하여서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약속까지도 무너뜨릴 수 있는 것일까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과 유대의 행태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확실한 구원의 약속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변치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은혜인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선하게 대하시는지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대로 이 백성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들은요, 그 선하신 은혜를 함부로 여기며 도리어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날 보호하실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우상들을 하나씩 하나씩 쉽게 허용하고 있습니다. 슬그머니 자신들의 죄를 허용하면서 하나님을 모욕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면서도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실 모르고 있는 것이지요. 그들은 눈이 있음에도 자신들의 모습을 보지 못합니다. 귀가 있음에도 자신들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깨닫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러한 심판 가운데서, 그러한 징계 가운데서 행하시는 일은 결국 이것입니다. 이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중 몇 사람을 남겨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서 벗어나게 하여 그들이 이르는 이방인 가운데에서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자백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하나님이 하시려는 일은요, 그들로 하여금 눈을 뜨게 하고 귀를 열게 하셔서 그 마음을 겸비하게 만드셔서 하나님 앞에 자신들이 행해왔던 가증한 죄악들을 자백하게 만드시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고 있지는 않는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너무 확실하시지요. 십자가 위에서 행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는 너무 위대해서 우리를 넉넉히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혹시 부정하고 있지는 않는지요? 우리의 마음을 실제적으로 씻으시고 우리의 죄를 씻으시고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며 우리를 실제로 경건하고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는 그 십자가의 능력을 우리는 부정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내가 구원받았으니 내가 이렇게 막 살아도 상관없어, 내 죄대로 행할 거야 하면서 죄를 쉽게 허용하고 여전히 죄를 사랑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우리의 모습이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눈을 뜨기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하신 말씀이 있지요. 요한계시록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죄를 씻으시는 십자가의 능력을 믿는다면 우리의 마음도 바뀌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면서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여전히 죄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딱딱한 우리의 마음도 녹이고요, 더러운 우리의 마음도 정결하게 하고요, 죄를 사랑하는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만드십니다. 우리에는, 우리에게는 이 패역한 마음을 바꿀 힘이 없지만 우리 주님의 십자가에는 우리의 마음을 바꾸시는 능력까지도 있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이 가면 갈수록 우리가 붙들 것은 우리 주님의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그 사랑을 붙들고 주님 앞에 날마다 정직하게 나아가는 우리 수원화산교회가 되길, 매일매일 그 십자가의 은혜로 씻김 받으며 주님을 더욱 깊이 깊이 사랑하는 우리 수원화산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말씀 앞에 서서 우리의 마음을 정직하게 돌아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며 주님께서 행하신 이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우리의 마음이 더 딱딱해지고 게을러지고 여전히 죄를 사랑했던 것은 아닌지 우리의 마음을 이 시간 돌아보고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내 우리의 마음을 계속해서 씻어주셔서 우리가 더욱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더욱 주님과 깊은 사랑을 나누게 하시고 더욱 주님을 가까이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만들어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정직하게 만들어 주셔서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 사랑하는 마음을 더욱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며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가 필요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마음이 아픈 지체들이 있고 정말 몸이 아픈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지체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그들을 찾아가 주시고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이름으로 그 은혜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제 주차장을 마련합니다. 하나님, 모든 과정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주님께서 주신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수원화산교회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